굉장히 오늘 날이 좋습니다. 삼월 십일 벌써 중순으로 접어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날도 아주 따뜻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뭐 며칠 전 예보에는 뭐 내일 찬바람이 불어올 것 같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으로 봐서는 그 전혀 그럴 것 같지가 않고요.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삼월 십일 하면은 이제 음, 목련도 피었을 것이고 진달래도 피었다는 소식은 들었고 개나리도 곧 필 것 같습니다. 개나리가 피고 이제 삼월 한 말경 되면은 이제 서서히 벚꽃들이 피기 시작을 하겠죠. 음, 서울 벚꽃은 대략 한 사월 한 십일경에 피는 것 같습니다. 윤중로라고 서울 저 국회 뒷길이 굉장히 이쁘죠. 음, 거기는 아침에 차 없을 적에 촥 한번 달려볼 만합니다. 꽃잎 우수수 다 떨어져 달리면 꽃이 싹싹 꽃길이 열리는 듯한 그런 적을 느낄 수 있는 게 이제 윤중로 국회 바로 뒷길이죠. 음, 참 좋습니다. 거기요. 점심시간에 이제 거기에 이제 축제할 적에 뭐 커피 한잔 사갖고 이렇게 한번 한 바퀴 돌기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예전에는 창경궁, 창경원이라는데 서울대 병원 후, 정문 쪽, 음, 그쪽에 있는 창, 창경원, 거기가 벚꽃놀이가 아주 유행했죠. 거기 못 가면 바보같이 그렇게 적었는데 그 후로 사실 벚꽃 하면은 일본 놈들이 좋아하는 일본 국화라고 그래갖고 한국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싫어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벚꽃은 원래 왕, 왕벚꽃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 주산지다. 그래서 이제 많이 심었고요. 제가 알기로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많이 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쯤 그 이십, 삼십 년이 되다 보니까 이제 어, 아파트 단지 같은 데도 괜찮고, 뭐 금천구 같은 경우에 거기 어디야 그 개천변에도 괜찮은 데가 있는 것 같고, 여러 군데 저, 저 벚꽃 좋은 데가 많죠. 저는 벚꽃 하면은 생각나는 게 김밥. 마른 지 한 서너 시간 된 김밥. 김이 좀 눅눅해졌죠? 음, 거기에 이제 밥을 아주 맛있게 양념 간을 해서 닭광 이런 거 들어간 거, 담백하면서도 눅눅한 김 같은 걸 자르지 않고 그냥 우걱우걱 씹어 먹는 그런 맛이 생각납니다. 물론 요즘은 그 김밥 나, 아니, <laughs> 김밥이 아니라 벚꽃나무 아래에서 밤에 불이 반짝반짝하고 그럴 적에 통닭에다가 맥주 한잔 먹으면 참 좋겠죠. 올해는 아마도 그럴 분을 만날 것 같습니다. <laughs> 꿈을 꿔봅니다. 매주 로또의 꿈을 꿔보듯이 저도 그런 꿈을 꿔보고요. 오늘은 참 좋은 날입니다. 어, 삼월 십이일 금요일날, 이 좋은 날. 여러분 오늘 오후 어떤 약속이 있으십니까? 행복한 오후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당당한 무당, 야당, 여당도 아닌 무당, 잉걸입니다. 잉걸이란 뜻은 순수한 우리말로 숯불이 제일 파랗게 불타오르는 형상을 잉걸불이라고 합니다. 순수한 우리말입니다.